연탄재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안도현 시인의 너에게 묻는다라는 시입니다. 요즘이야 자주 볼 수 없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겨울이면 길모퉁이 언덕배기에서 자주 봤던 차갑게 식어버린 연탄재입니다. 빙판길 위에서 이리저리 채여 산산이 부서지고 마는 연탄재이지만 지난밤 새벽까지 주인을 위해 온몸을 하얗게 불살랐던 그 연탄재입니다. 50이 되어 반문해 봅니다. 아직 연탄재처럼 식어버린 것은 아니지만 지금껏 단 한 번이라도 누구를 위해 그토록 뜨겁게 인생을 불사른 적이 있었던가? 누구를 위한다고는 했지만 그게 정말 그를 위한 것이었는지 아니면 나를 위한 것이었는지 돌이켜봅니다. 하루를 살아도 사람답게 살아라. 춘추시대는 격변의 시대였습니다. 각국의 제후들은 패권 경쟁에서 살아남고자 모든 수단을 강구해야 했습니다. 승리를 위해서라면 그 어떤 권모술수와 비열한 방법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주나라 초기의 인의 정치는 이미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반역과 반란이 반복되면서 백성들의 삶은 착취 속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공자의 고국이었던 노나라의 상황은 사만이라고 불리는 세가문의 횡포로 그야말로 최악이었습니다. 공자는 최선을 다했지만 노나라를 떠날 수밖에 없었고 인과 바른도가 통용되는 세상으로의 변화를 위해 14년 이상을 떠돌아다니며 천하를 주유했지만 결과는 너무나 초라했습니다. 68세에 노나라로 돌아와 제자들을 가르치고 춘추를 쓰면서 죽음을 맞이해야만 했습니다. 공자는 세상이 바르게 돌아간다는 백성들의 말을 들을 수만 있다면 그날 저녁에 죽어도 좋다고 했습니다. 단 하루를 살아도 사람답게 살아가는 세상을 만나고 싶다는 말이며 간절히 바라던 일을 이루면 더 이상의 여한이 없겠다는 뜻이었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은 죽습니다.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을 뿐 그 누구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죽음은 아직도 미지의 세계입니다. 죽다 살아날 수는 있어도 죽음을 경험해 본다는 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누구나 죽고 싶지 않을 뿐더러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어떤 이는 영원한 이별의 두려움을 느끼고 어떤 이는 극도의 고통이 오지 않을까 무서워합니다. 어떤 이는 심판을 받지 않을까 무서워하고 어떤 이는 이루지 못한 아쉬움에 떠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공자는 도를 들으면 죽어도 좋다고 했습니다. 타인을 향한 불평불만은 멈추고 나 혼자만이라도 제대로 잘해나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한 번이라도 뜨겁게 살아보자. 남들만큼 살았다고 생각하지만 남들보다 더 열정을 가지고 뜨겁게 살았다고 하기엔 걸리는 것들이 많습니다. 지금까지도 열정적으로 살지 못했는데 바뀐다 해도 앞으로 얼마나 바뀔 수 있을까 염려가 들지만 그래도 희망해 봅니다. 50, 60이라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열정적으로 살아간다면 이보다 더 멋진 일은 없을 것입니다. 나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나로 인해 조금 더 행복해집니다. 나를 염려했던 사람들로부터 안도의 미소를 보게 될 것입니다. 단지 내가 하는 일에 열정을 하나 더 보탰을 뿐인데 나로 인해 세상이 바뀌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 뜨거운 열정으로 내가 즐겁고 가족이 만족하며 주변인들의 격려가 더해져만 갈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 지금 내가 이 모양일까요? 배우지 못한 아버지 때문에, 가난한 할아버지 때문에, 남들 같은 조상을 두지 못했기에, 가방끈이 끊어져서, 태어나길 건강 체질이 아니라서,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환경이 너무 취약해서, 함께 사는 배우자의 마음이 틀어져서, 아이들이 너무 이기적이라서 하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간단한 이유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나에게 집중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나의 일에 열정을 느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나에게 뜨겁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나를 뜨겁게 달구면 내 주변에서 차갑게 떨고 있던 모든 것들이 녹기 시작합니다. 아침에 돌을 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는 말은 오늘 뜨겁게 살고 있다면 내일 죽어도 여한이 없다는 말입니다. 오늘 미지근하게 사는 삶은 백날을 살아도 개운하지 않습니다. 50과 60이 기다려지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나의 주인이 되는 나이가 바로 50 지천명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나의 의지로 뜨겁게 살아갈 수 있는 나이가 62순이기 때문입니다. 원칙을 지키는 삶. 고는 고대 중국의 주나라 술잔을 말합니다. 술잔 모양을 술 마시기 불편하게 만들 목적으로 원형이 아닌 모나게 사각으로 만들었습니다. 절주를 위해 만든 이 고라는 술잔으로도 절주를 하지 못한다면 절주를 위한 술잔이겠습니까? 고라는 술잔을 사용하면서도 주량을 조절하지 못한다면 고가 아니며 둥근 모양의 술잔으로 술을 마시면서 고라고 부를 수는 없다는 말입니다.
고대인들도 술을 마심에 있어 절주가 무척이나 어려웠던 게 틀림없습니다. 얼마나 술 조절이 어려웠으면 술잔을 각지게 만들어 물리적으로 불편하게 하고 모서리가 둥근 술잔으로 술을 마시면서도 술잔의 이름을 고라고 한 걸 보면 더욱 그렇습니다. 어디 술잔뿐이겠습니까? 부모님께 들었던 일상의 기준, 선생님께 배운 공부와 생활의 원칙, 여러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빛나는 인생의 교훈, 직장 선배나 상사들에게 들었던 직장 생활의 철칙, 세상에는 수많은 원칙이 존재합니다. 원칙은 대체로 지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쉽게 행할 수 있는 것이라면 굳이 원칙으로 정해놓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스스로 정한 원칙을 지키는 삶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절감합니다. 행복한 삶은 특별한 삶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최고의 부자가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는 건 아닙니다. 부자가 되어 전원 생활을 하고 싶다면 전원에서 사는 사람들은 이미 행복한 사람들일 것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특별해지고 싶은 욕망이 있지만 특별한 사람들은 도리어 평범한 사람들의 소소한 행복을 꿈꿉니다. 인생에 정해진 답은 없습니다. 그러나 원칙을 지키는 삶, 특히 스스로 정한 인생의 원칙을 묵묵히 지켜나가는 삶이 아름답고 행복할 것입니다.